네, 안녕하세요. 만나셔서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시연 전략팀장입니다. 금일 함께 살펴볼 종목은 씨아이에스이고요. 종목 코드 번호 못 외웠어요. 222080에 해당하는 종목이 되겠고, 지금 현재 오전 11시를 지나가는 시간입니다. 자, 씨아이에스는 지금 조금 눌리긴 했지만 뭐 주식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상승이 있다면 하락이 있는 거고, 다시 하락의 끝에서 상승이 있는 거고, 상승이 가팔랐으면 제가 늘 하는 말 있죠. 급등이 나온 만큼 급락이 나올 수 있다. 급락이 나온 만큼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말 많이 드려요. 왜냐하면 주가라는 게 그래요. 급등을 하는 이유는 결국은 그 순간을 뚫어내려는 어떤 힘인데, 그 이후에는 더욱더 올리려고 하면 물량이 나오겠죠, 많이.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번 올려놓고 여기는 뚫으려고 강한 힘을 줬다면 그 다음에는 얼만큼 매물이 나오나를 확인하고 소화하는 구간을 거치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을 해주는 패턴들이 많이 나와서 주가라는 게 상승도 있고 하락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씨아이에스가 왜 시가총액이 1조에 해당할 만큼 가치가 있는 종목이 되었을까라는 부분을 좀 보면서 제가 이 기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씨아이에스 고체 전해질 생산을 위한 신규 부지 확보. 자, 씨아이에스의 자회사가 있죠. 자회사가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씨아이에스의 자회사인 씨아이솔리드의 고체 전해질 생산 및 전고체 전지용 제조 설비도 함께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씨아이에스라는 회사 자체가 전고체 전해질 제조를 위해서 뭐 설립한 그런 자회사죠. 핵심 재료인 고체 전해질을 만든다. 독자 기술을 확보하고 관련 특허를 출원했다. 연속식 생산 시스템을 갖췄다. 전고체 전지는 도요타, 파나소닉 합작사 여기에서 본격 뭐 확대될 것으로 보이니까 앞으로 계속해서 이슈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지 않나, 이런 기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고요. 자, 일단 씨아이에스가 지금 시가총액이 한 1조 정도가 되지만 더 갈 수도 있습니다. 왜? 전고체 배터리라는 이 키워드 자체가 너무나 사실 꿈의 신기술이잖아요. 한 번에 뭐 800km를 가고 뭐 몇천 킬로미터를 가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기술주에서는 사실은 이게 눈에 보이지 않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정도로 대단한 기술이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또 얼만큼 실적으로 반영될 수 있을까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만약에 이 기술을 손에 넣는다면 그 파급 효과가 얼마나 될지 그것도 아무도 모른다. 그만큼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게 아닐까 뭐 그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자, 씨아이에스라는 종목을 제가 과거부터 굉장히 많이 언급을 했는데, 자, 이때는 기대감으로 올랐다면 그 이후에는 이렇게 중장기 횡보를 거치다가 실제적으로 기술이 진행이 되고 공장 부지를 확보하고 실제적으로 이런 자회사를 만들고 그러면서 실적이 나오는 데까지 좀 중장기 우상향을 거쳐갈 수 있는 경우가 큽니다. 자, 과거에는 어떻게 매매를 했어야 됐냐면 제대로 급등이 한번 나왔을 때는 한번 매도를 해주는 게 맞아요. 왜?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고 공장도 없고 제대로 이제 그냥 이런 특허를 출원하고 앞으로 하겠다 이런 부분 때문에 올랐다면 그 이후에는 실제적으로 이 부분을 점점 만들어내는 과정 속에서 주가가 우상향, 장기적인 우상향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과거만큼 이렇게 많이 떨어지지도 않을 거라는 판단이에요. 과거에는 조심해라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이거 당장에는 너무 꿈에 부푼 기대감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점차 현실화가 돼가고 있는 수순을 밟고 있다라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씨아이에스 2차전지라는 이 섹터에 대해서 좀 알 필요가 있는데, 자, 2차전지는 대부분이 그래요. 한 3년간은 캐파가 꽉 차 있다고 지금 말을 하고 있고, 3년이라는 시간은 굉장히 깁니다. 지금도 주가가 눌리게 되면 다시 이런 2차전지 중심 섹터로 돈이 들어와요. 그러면 양극재, 그리고 전고체, 그리고 이제 배터리 중에도 뭐 전해질을 만드는 회사들이 언제든지 전고체로 엮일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섹터별로 계속해서 사실은 이제 눌릴 때마다 좀 눌림 매수, 그리고 급등 매도 이런 식으로 좀 단기적으로 보셔도 되고, 내가 진짜 전고체 배터리가 나올 때까지는 어느 정도 이 종목을 믿는다, 이 종목이 그만큼 최고의 수혜를 받을 것 같다 그러시다면 눌릴 때마다 조금씩 담아주는 거지 매도는 좀 아니죠. 그리고 매매를 많이 할수록 여러분 실투가 나오게 돼요. 투수도 그래요. 공을 많이 던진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마무리 투수들은 딱 몇 번 만에 그냥 삼진을 잡아내고 경기를 끝내야 됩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계속해서 던지다 보면 마무리 투수들 몇 번 던지다 보면 힘이 빠져요. 그렇게 매매를 하게 될 경우에는 우리도 힘이 빠져서 사실은 이제 중장기적인 수혜를 못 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좋은 종목들은 여러분들 갖고 계시다면 지속적인 보유를 좀 하는 게 어떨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그게 조금 뭐 불안하거나 현금화를 필요로 한다면 단기적으로는 조금씩 정리를 해주셔도 뭐 충분히 수익권은 나왔으니까. 자, 그런데 지속적으로 사실 상승할 수 있는 힘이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단가 관리를 하면서 가는 게 어떨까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 들어올 수 있는 홈페이지가 있는데 AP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해주시면 이렇게 앞에 좀 나와 있죠. 클릭을 해주시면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매일마다 무료 추천 종목을 저희 소장님께서 직접적으로 추천을 해주시고 시황도 이렇게 적어주시고 잘생겼죠. 실물이 더 낫다는 말은 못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우리 소장님 주식 실력 하나는 굉장합니다. 이렇게 좀 어떤 이슈가 있느냐 아침마다 이렇게 뉴스를 보시고 직접 이렇게 시황도 적어주시고 실제적으로 추천도 이렇게 좀 나왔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9시 0분에 흥구석유, 뭐 조일 알미늄, 홈센터 홀딩스 이렇게 추천이 나갔죠. 흥구석유, 뭐 조일 알미늄 계속해서 인플레이션 종목으로 수혜를 받는 종목들인데 분명히 다 좋은 수익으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자, 뭐 매수가 대비 4% 상승 뭐 이렇게 쭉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저희 홈페이지도 많이 한번 놀러와 주시고, 저희 이제 또 테마주 검색기가 있습니다. 테마주 검색기를 들어가서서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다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시면서 실제적으로 옆에서 이렇게 켜놓으시면서 아, 오늘은 어떤 섹터가 올라가는가 이런 것들을 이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다운로드 받아주셔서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